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오늘 아난티, 대아티아이, 이제 남북경협주 라인 제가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리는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매매 동향에서 이미 사실상 답이 나온 거예요. 근데 남북경협주가 다 그래요. 지금 제가 대표적으로 이제 신원, 대아티아이, 아난티 이렇게 해드리는데, 대아티아이 지금 뭐 신원이요? 더 심합니다. 지금 이거 매매 동향만 봐도 이미 답이 나왔어야 돼요, 우리가. 신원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익절을 한번 해버렸죠, 전략방 기준으로. 그리고 나서 지금 아난티 쪽 지금 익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남북경협주 라인 쪽에서 이 외국인 애들 비집고 들어오는 게 지금 여러분들 일봉으로 보시면 약간 느낌 오실 거예요. 약간 우리나라 이제 국내 정치적인 요소에서 살짝 움직이는 모습. 그러니까 민주당 쪽으로 조금 이게 집권 유리한 쪽으로 가면은 주가가 올라가. 그러다가 어 좀 불안한데 하면 살짝 눌러줘. 근데 깊게는 또 안 눌러요. 왜냐? 엄연히 말해서 다른 정치적 관련주, 그러니까 정치 관련주에 비해서 오름폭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눌림 폭도 낮은 거야. 그런데 지금 모양새가 어때요? 지금 이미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했죠, 아난티가. 제가 분명히 어, 아난티 요런 거에서 내려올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거 매물의 소봉 한번 띄울 거다. 제가 계속 안내 드렸었죠. 남북 경협주는요, 아마 올해 안에 단일 테마로서는 거의 최강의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단일 테마성으로. 그러니까 뭐 주도 섹터로만 일 년, 이 년 끌고 가긴 어렵죠, 냉정하게 남북경협주가. 하지만 그냥 굵고 짧게 수익 크게 내기에는 남북경협주만 하는 게 올해 없어요. 지금. 지금 대아티아이만 놓고 봐도요. 어때요? 지금 고점이 또 위로 올라가고 있죠. 지금 뭐야? 대아티아이는 매물벽 해소를 앞쪽에서 했잖아. 그러니까 차트가 거짓말을 안 해요, 여러분. 앞쪽에서 매물 해소를 했잖아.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 지금 쫓아 올라가는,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필요한 구조. 그리고 아난티 같은 경우에서는 어 이제 앞쪽 매물벽 해소 못했죠. 그러니까 이제 볼린저 밴드를 뚫고 나가는 구조. 자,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북 경협주가 전반적으로 오른다라고 표현할 게 아니라, 아, 이 남북 경협주에서도 자, 몇 거래일 차이로 이렇게 순차적인 움직임이 나오는구나. 우리가 이거를 바로 캐치를 해야 됩니다. 심지어 지금 외국인 애들 이렇게까지 비집고 들어와 버리면 얘네들이 지금 이거를 본격적으로 매도를 지금 거래량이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누적으로 비집고 들어온 물량이 이 정도인데 일 개월만 봐도 지금 이 물량을 기관하고 외국인이 개인 투자 물량 계속 걷어가고 있잖아요. 삼 개월이면 사실상 지금 요 구간에서 계속 걷어내고 있다는 거야. 기관이 지금 육 개월이면 여기서부터 지금 저렇게 많은 물량 싹 다 걷어가가지고 쟤네들이 매도하려면 지금 거래량 이거 백팔십만 주 이래갖고 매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여기서 순간적인 고점을 형성하는 구조인 게 아니라 여기서 매물벽 한번 해소하고 뒤쪽에서 더 끌어올리지, 이 방식을 채용하게 될 거다. 제가 이거 남북경협주 제가 설명드리는 기본 틀이 이겁니다, 여러분. 기본 틀이 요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먼저 매물벽 해소를 끝내놓은 상태죠. 자, 먼저 매물벽 해소 끝내놓고 이제 아예 그냥 장기벽 넘어가 버리려고 이제 이거 정배열을 돌리려고 각 잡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
주봉상으로 지금 저거 정배열로 돌아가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남북경협주는요 그냥 이, 삼 주 길어봤자 사 주 안에 승부 나버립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 매도 한번 잘못하면은 다시 들어갈 각만 보다가 그냥 테마 종료까지 구경하게 된다고. 나 못 산, 나 못 사고 나 수익 못 냈는데. 여러분들 남북경협주가 지금 여기서 매물을 해소하는 구간, 계속 말씀드렸죠. 매물 해소 구간으로 계속 남북경협주가 들어가고 있다. 그런데 지금 매물 해소를 누가 하고 있어요? 지금 철저하게 외국인 라인에서 하고 있죠. 아난티는 기관도 꽤 들어와줬지만은 거의 외국인이 하고 있어. 그럼 얘네들이 뭐야? 얘네들이 왜 들어왔겠어? 얘네들이 정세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거 주가 한번 크게 보내버리겠다. 그냥 이거예요. 지금 아난티 제가 오늘 전략방에서 안내 뭐라고 드렸어요? 매물 해소봉이 좀 낫다. 예, 대아티아이보다 좀 낫잖아요, 매물 해소봉이. 그러니까 일단 금요일까지 지켜보다가 이거 한번 익절 자리 내어놓고 다시 들어가는 자리 잡아버리면 여러분들 수익 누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이런 거 주식 같은 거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이거 당장 이거 월봉 볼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딱 보실 때 지금 이거 오월달 월봉, 유월달 월봉, 칠월달 월봉 자리 어떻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여러분들이 보실 때 저는 지금 월봉상으로 이거 매물벽 뚫고 올라가는 모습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월봉으로. 여기 매물벽만 뚫어도요, 이미 아난티 기준으로 만 원이 넘어요. 근데 지금부터 오십 퍼센트 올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딱 생각해보세요. 얘네들이 이거 물량 다 잡아먹고 매물에서 다 해놓고 오십 퍼센트 올리고 끝내겠습니까? 냉정하게. 여기서, 여기서 딱 요거까지 올리고 끝내겠어? 딱 봐도 안 그럴 것 같잖아요. 여러분 느낌은 딱 봐도 안 그럴 거 아시잖아. 그럼 뭐야? 그럼 대아티아이는요? 지금 이거 매물벽 이거 뚫고 올라가면 최소 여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면 어디예요? 육천오백 원이에요. 육천오백 원이면 이미 여기 매물벽을 부딪힌 상태입니다. 소화가 끝난 거죠. 거기서 끝내겠습니까? 그러니까 앞에서 이렇게 물량 싹 다 잡아먹고 여기서 이렇게. 자, 여러분들 남북 경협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해 단일 테마로서 최강의 상승폭 보여줄 거라고 여러분께 다 말씀드려요. 심지어 지금 매도 타점 한번 잡고 매수 타점을 다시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미 남북 경협주 매도 타점을 잡고 나서 재매수 타점을 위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물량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어 내가 매도 타점 한번 잡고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남북경협주끼리는요 약간씩의 차이는 있어도 약간 서로 등을 밀어주는 구조예요. 근데 지금은 주력이 아난티를 밀어주는 겁니다. 왜 아난티를 밀어주느냐? 아난티는 매물의 소봉이 좀 약하게 떠있기 때문에. 이거 매물의 소봉 한번 꽝 하고 띄웠을 때 우리가 매도 한번 잘하고 매수 한번 잘해버리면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수익 어떻게 날 것 같으세요? 남북경협주에서 제가 뭐 일 년 과정, 이 년 과정으로 말씀 안 드려요. 길어봐야 월봉 두 개 보고 끝납니다. 이 월봉 두 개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전략방에서 계속 남북 경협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면서 남북경협주는 제가 올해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예 그냥 이렇게 따로 묶어놓고 계속 해드리는데 오버슈팅 나왔을 때 매도하고 재매수 타점 잡고 이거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개별장 구간일 때 개별장 요거 앞으로 이 주 정도 유지될 가능성 높아요. 개, 개별장이. 왜냐면 얘네들이 지금 인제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잖아요. 외국인이 시장에서. 그럼 얘네들 이거 바닥에서 물량 받아먹는 동안 개별장 터진다고. 그럼 이거 개별장 터졌을 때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매물에서 끝내놓고 자리 딱 잡아놔버린다고요. 그래놓고 그냥 단일 테마로 그냥 쏘아 올려버린다고. 지금 남북경협주가 얼마나 타이밍을 잘 잡는데 이 타이밍을 심지어 전반적으로 잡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이 커다란 자금 자체가 한번 회전 크게 돌리기 전에 다 같이 준비하는 구조를 갖고 있다고요. 남북경협주에서 진짜 제대로 승부 한번 보고 싶다. 야, 여러분들 이거 길어봐야 두 달이에요. 남북경협주 아시잖아요. 뭐 육 개월, 칠 개월짜리 안 그래요. 요, 요때도 삼 개월 만에 끝났는데 몇 달 안에 진짜 이런 식의 상승폭 나올 때 여러분들이 여기 자리에서 승부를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릴 거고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쪽 방으로 모이시는 거예요. 따라오기만 하세요. 지금 여러분들 뭐 작년 한 해 시장 너무 어려웠죠, 국장? 네, 올해도 뭐 이래저래 위기 많이 나왔죠. 예, 뭐 탄핵 여파부터 시작해가지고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리는 거 지금 테마군 하나로 끝내버릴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 이 기회 잡으시겠습니까? 근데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미 이 해당 종목들을 보유한 상태에서 제 영상을 보셨더라면 제 여러분 안에 이미 기회는 올라온 와 있는 거예요, 손 위에. 근데 이걸 쥐기만 하면 돼. 근데 잘못 쥐면 중턱에 나가버린다고요. 중턱에 나가버린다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걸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어느 타점에서 어떻게 빠져나가려고 하느냐, 우리가 이거를 중점으로 봐야 되는데 그냥 어 이거 살짝 올랐다? 매도했는데 한 방 더 끌어올려 버리거나 이런 상황 나와버리면 나는 기회를 여기서 잡았는데 매도를 잘못하게 돼. 남북경협주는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냐면 쭉 올라갔다가 깊게 조정 주고 더 쭉 올라가고 요렇게 해요. 아시죠 이거? 등락폭이 엄청나요. 매도 타점 매수 타점 이거 한 방 차이로 삼, 사십 퍼센트까지 차이 나버린다고. 근데 심지어 순차적으로 움직인다? 이거 차례대로 수익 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남북경협주 작년 진짜 십이월부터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었어요. 남북경협주 제가 영상 아난티나 뭐 대아티아이 번갈아가면서 올려드리면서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었죠. 제가 지금 몇 개월 동안 이거 지켜보면서 지금 전략방 기준으로 이미 다 수익구조 돌아와서 막 수익 실현하고 다시 재매수 준비하고 막 이러고 있죠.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와 동참하는 방법, 함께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